우리는 기도할 때 언제나 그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다가 지칠 때가 있죠. 오늘도 이 아침 기도하러 나오셨는데 분명히 우리는 기도할 때 그 기도의 동력이 떨어질 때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언제 그런 마음이 드시나요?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을 때 하나님을 향해 또 우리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하죠. 하나님께서 정말 내 기도를 듣고 계시기는 할까? 라는 생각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중단할 때도 있고 기도하여도 믿음 없이 기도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응답이 없는 것 같은 기도 생활에 지치신 분들 계십니까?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위로와 그 확실한 믿음이 회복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9장 1절 말씀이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3절에서 솔로몬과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향해 약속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솔로몬아, 내가 너의 기도와 간구를 들었단다. 내가 다 듣고 있었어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말을 들은 솔로몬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아, 그럼 그렇지. 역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고 계셨어 라고 기뻐하며 인내하며 기도하던 그 모든 수고로운 시간들을 그 한마디로 보상받는 것 같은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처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기쁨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9장 바로 앞절 66절을 살펴보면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성전 봉헌식을 마치고 장막으로 돌아가는 그 솔로몬의 모습을 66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솔로몬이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 기쁨과 즐거움을 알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의 행복이, 만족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왜 계속해서 기도할까요? 왜 계속해서 기도해야만 할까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나님의 주권대로, 하나님 뜻대로 다 행하실 것을 우리가 아는데 우리는 왜 여전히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솔로몬이 누렸던 것처럼 기도는 단지 우리의 문제의 해결, 간구에 대한 응답이 될 뿐만 아니라 무엇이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과 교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기도 제목이 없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3절로 돌아와 제가 전반부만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솔로몬을 향해 말씀하시는 이 한 구절의 말씀이 오늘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우리에게도 큰 위로와 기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나의 기도와 하나님 앞에서 드린 간구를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는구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믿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이죠. 이뿐이겠습니까? 성경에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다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 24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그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께서 들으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셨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정말 패역하고 자기 옳은 소견대로 행했던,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 사사시대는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셨나요? 여전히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사기 3장 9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구원자를 보내십니다. 응답하시는 것이죠. 질병으로 인해 죽게 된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향해 호소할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열왕기하 20장 5절입니다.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여전히 말씀하시죠. 내가 네 기도를 들었단다. 네 눈물을 보았다 한다. 내가 너를 낫게 할 것이다. 응답하시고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찾으려면 우리는 어렵지 않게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말씀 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대해 확신하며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런 약속들 때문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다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응답하겠다. 분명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함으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전히 믿음으로 기도하지만 그 믿음이 연약하여지고 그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응답이 내가 원하는 방식과 내가 원하는 때에 오지 않기 때문이죠. 아, 이제 응답 될 때가 됐는데 이 정도 기도했으면 이제는 응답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게 기도 응답인가? 뭔가 애매모호한 상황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도 있고, 아니면 아, 내가 영빨이 떨어지나 보다. 내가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만큼 내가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는가 보다. 그 관계를 의심할 때도 있죠. 과연 그럴까요? 이런 기도에 응답되지 않는 모습 가운데 우리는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욥기를 살펴봤던 것처럼, 욥이 그 고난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것이죠. 기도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방법과 그 때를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원하는 기도 응답의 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당장, 지금이죠. 고난받고 있고 괴로운 지금, 오늘 응답해 주시길 원하죠. 우리가 원하는 응답 방식은 무엇입니까? 만사형통, 해결, 문제 해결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때는 항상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방식과 응답의 때에 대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3절 말씀을 포함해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여전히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응답 방식과 그 응답의 때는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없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이 약속 때문인 것이죠. 이어지는 3절 말씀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약속을 주십니다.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이어지는 4절부터 9절 말씀은 약속에 대한 조건을 이야기하십니다. 순종하면 이렇게 하겠고 불순종하면 이렇게 하겠다. 우리는 이어지는 모든 그 열왕기의 말씀을 통해 솔로몬과 이후의 왕들이 불순종한 그 결과로서 눈길과 마음을 항상 거기에 두시겠다고 약속한 성전이 결국 파괴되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솔로몬이 지었던 이 성전은 파괴되었지만 솔로몬에게 약속하셨던 이 약속은 결코 파괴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 인간이 지은 눈에 보이는 이 성전은 파괴되었지만 인간의 불순종을 용서하시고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회복시키시기 위해 참 성전 되신 예수님께서 그 몸을 십자가 위에서 그 자신의 몸을 온전히 허무심으로 이제는 성령께서 우리의 몸을 성전 삼아 함께 거하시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약속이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성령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오늘 이 약속을 새롭게 읽을 수 있습니다. 9장 1절부터 3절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읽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친 때가 아니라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파괴되어 그것들을 회복시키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을 다 지시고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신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 나타나시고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이 약속을 주시는 것이죠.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대화로도 우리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죽으신 그리스도 앞에 성부 하나님께서 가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그리고 네가 나의 백성을 위해 달린 그 십자가 희생을 내가 다 보았은즉, 네가 예수 그리스도 너의 이름 안에서 건축한 그리스도의 몸이자 성전인 교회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이 약속을 완전히 새롭게 갱신시키시고 회복시키신 것이죠. 이 솔로몬은 이 약속을 지키지 못했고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성전은 파괴되었지만 이 성전이 파괴됨으로 인해서 도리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 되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자리 어디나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되는 큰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약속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우리 안에 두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우리에게 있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기도의 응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방식과 때는 우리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이 약속과 사랑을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우리는 여전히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며 이해하지 못해도 그 사랑을 의지함으로 계속해서 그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는 그 은혜가 온 교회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